안녕하세요. 장보경타로입니다. 제가 어, 재작년에만 해도 그 연예인들 막 미스터 트롯 같은 거 많이 타로로 뽑아서 올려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그 한번 올려보려고요. 지금 어, TV조선의 와카남 와이프 카드 쓰는 남자의 어, 미스트롯 은가은님하고 그 어, 코미디언 개그맨 이상준님이 굉장히 어, 가상 결혼해가지고 케미를 이루면서 정말 부부가 아닌가, 결혼했지 않냐 막 이렇게 보이는데 한번 어, 타로 카드를 한번 뽑아볼게요. 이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어, 뽑아보겠습니다. 일곱 장을 한번 뽑아볼게요. 일곱 장을 뽑아서 지금 현재랑 문제점, 조언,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어, 그리스 신화 타로로 뽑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컬러로 에너지도 어떻게 나오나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두 분이 너무 잘 어울리죠. 자, 이렇게 일곱 장을 뽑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한번 뽑았습니다. 어, 두근두근 제도 떨리네요. 지금 제가 이제 촬영하지만 한번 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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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걸 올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제, 이제 고민이네요. 자, 보겠습니다. 지금은 열심히 몸을 안 아끼고 촬영하러 다니느라 어, 두 분이 바쁘죠. 지금 현재 굉장히 어, 과도한 스트레스, 어떤 욕심, 욕망인가요? 다 끌어안고 내가 짊어지고 가야 될 상황이고, 일단은 프로포즈를 받고 있죠. 현재 프로포즈를 받고 있고, 근데 어, 문제점에는, 어, 문제점은 이제 어, 전차 카드가 나왔죠. 전차 카드가 나와서 지금 어, 하얀 말, 검정 말을 몰고 가잖아요. 근데 이제 어, 그 잘 조율을 해야죠. 어, 내가 고삐를 어, 한쪽에 쏠리지 말고 잘 그 마부가, 이 전사가 말을 조율하는데 잘 운전을 잘 해야 되겠죠. 자, 볼게요. 근데 조언도 볼게요. 조언을 보면 어, 그 음률 시인이 나왔죠. 이 시인은 어, 굉장히 그 하, 지하 세계에 가서도 어, 하데스에게 어, 그 너무나 아름다운 음악을 선사해가지고 그 지하세계까지 가서 그 부인을 이제 데리고 오는데 어, 약간 의심이 많아요. 끝까지 돌아보지 말고 지상으로 가라 했는데 돌아보는 순간 이제 그 부인은 지하세계로 끌려갔죠. 여기에 조언은 믿어라, 어, 믿고 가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어, 근데 이제, 어, 미래에 보면은, 어, 약간 그런, 어, 지금 드라마는 드라마일 뿐이다. 어, 두 분이 이제 잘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잘 되지 않고 이제 결과 값에도 어, 굉장히 이렇게 상처를 입는 게 나왔어요. 어, 왜 이렇게 상처를 입었을까요? 이거는 굉장히 데미지도 크고, 어, 그럴 것 같아. 그래서, 어, 이걸 촬영해서, 어, 그 후유증이 오래가지 않을까. 아, 결과가 좋게 나왔으면, 어, 좋은데 지금은, 어, 열심히, 지금은 열심히 이거 촬영하는데 체력적인 소모와 굉장히 힘들기도 하고, 이제 프로포즈, 뭐 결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상황이고, 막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너무, 어, 그 조율을 잘하라. 달릴 때, 어, 한쪽에 쏠리지 말고 달려가라. 이렇게 나왔죠. 조언도 이제 음렬신, 컵왕이 나왔잖아요. 그리스 신화 타로에. 여기는 나의 말 한마디 막 이런 거에 반하고 다 하는 건데, 어, 너무 이거는, 어, 그 남을 잘 믿지 않는 건데, 어, 믿어라, 의심하지 말고 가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아, 미래에는 너무 두 분이, 어, 결혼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그 마음의 상처, 후유증, 미련, 이런 데미지가 크지 않을까 애석하게 나와서 제가, 어, 서운하네요. 두 분 은가은님, 이상준님, 어, 잘 되길 기, 기원 드릴게요. 건강하시고 항상 우리한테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는 연예인으로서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